아직 꽤 로딩 중이라는데?
자, 안녕하세요. 맥티입니다. 오늘 컨텐츠는 바로, 입양하세요입니다. 제가, 잠깐만. 나, 잠깐만, 잠깐만 껐다. 너, 잠깐 끄지 마. 제가, 이거 캐릭터도 바꾸고, 이거 하고 거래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인벤토리.
정말 나왔어. 오.
구름, 야, 너 이름 그 뭐지? 이름 있잖아. 너 이름 송제이로 바꿔, 송제이.
알았어.
어?
그냥 USB라고 불러.
어?
그냥 USB라고 불러.
제이할게, 그냥.
어, 제이,
그냥 해석할게.
너는 그냥 해석해. 근데 왜 이거 뭐임? 이거 뭐임? 잠깐만요. 야, 나 오늘 할 컨텐츠 까먹었다.
돌고래 어쩌고저쩌고.
돌고래 어쩌고저쩌고입니다. 아무튼 한번 돌고래 얻으러 갈 겁니다. 그 다음에 캐릭터는, 여기, 캐릭터는, 일단 바꿨습니다. 캐릭터. 잠깐만, 날리기. 여거하고, 그 뭐지? 팽돌이하고 한 개 거래했어요. 히드라하고, 팽돌이하고 거래했습니다. 야.
네, 나도 왜 나왔으면 어떡해.
너도 날고 와.
내 없어.
날타 없어?
나 날짜 없어. 나 타밖에 없다고.
아, 진짜? 타가 근데 날타보다 더 빠르지 않음?
나 내 타, 나 형아 있는 데로 운동할게.
비즈 파티로 가야겠다.
우리 애교깡 해보면 안 돼?
에그깡?
어.
응, 오케이.
오빠, 그러면, 나, 잠깐만, 애교깡은 이따 나 들어가서 하자.
네. 영아, 근데 우리는 왜 안 소개해줘?
에그깡 한번, 에그깡.
어? 왜 우리는 안 소개해줘?
에그깡.
아니야.
잠깐만, 나 돈 좀 모으고.
넌 돈 모으고 있어.
우리 일단 돈을 모으고 하자.
내가 로벅스가 구매할
형아, 왜 우리 둘은 안 소개해주는 거야?
야, 잠깐만, 송재이, 너 못하잖아. 그럼 나가봐.
나 지금 차에서 할게.
차에서?
어.
우리 뭐 할까? 잠깐만.
애기 가자.
형아, 진짜 유튜브 찍고 있어?
아니, 나 진짜로 유튜브 지금 찍고 있어.
어, 근데, 어떻게 달리기
너 영상으로 보면 알까?
내 차에서 전화할게.
나갔다. 그 다음에 참고로 이거 전화입니다. 카카오톡. 야, 디스코드 너 깔 수 있냐? 디스코드? 잠깐만.
디스코드가 뭔데?
디스코드라고 있어. 이게 아닌가? 하늘이 아니다. 예. 하령이다, 하령. 나 이제 킬게. 켰어. 그 다음에 그 뭐지? 영상 앞에 그 뭐지? 그거 뭐지? 그 집 그거 나올 겁니다. 근데 전 지금 영상 찍고 있어서 잘 모르겠습니다. 잠깐만. 아, 배고프구나. 너는 왜 이렇게 말을 안 하니?
왜? 알려주세요.
안녕.
저 일단 친한 형이랑 같이 일단 유튜브 찍는 것 같습니다. 일단 저 그냥 형이랑 들렸으니까.
혜성이. 야, 너 유튜브 라이브도 하던데. 너 구독자 1000명 아니야?
어디 가라고?
너 구독자 1000명 아니야? 아, 맞다. 그 다음에,
아이,
뭐지, 댓글 한 개 왔는데, 제 동생 목소리 귀엽다고 들었습니다.
유튜브 안 올렸어.
잠깐만. 문이, 잠깐만.
여자 같으면 남자입니다.
얘 뭐라고 했냐? 여자 같은 거 많다고?
여자 같으면 남자라고.
아, 여자 같지만 남자라고? 나 근데 영상 편집 좀 오래 걸리니까 그때 동안 기다려줘. 나 한 3일 정도 걸릴 거야, 3일.
3일?
3일.
응. 한 1일, 3일 정도?
1일, 3일 정도.
나 밥만 먹고 영상 편집할 거야.
일단 이 영상 찍고 이제 올릴 거야?
어. 저 이제 컴퓨터에 조금 익숙해졌습니다. 잠깐만. 못 얻었네. 알겠어. 어? 야, 레전더리 막아. 개, 많아. 어? 개?
응.
아, 좋겠다. 야, 영상 너무 힘들다.
아,
아, 6분, 6분하고 그 3분인데, 6분, 6하고 3 더하면 9잖아. 9? 아, 9분, 아, 9분이네. 아, 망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백바. 어? 오케이, 백바. 네, 맥구TV에서 제공할 컨텐츠는 바로, 그래서 이거 입양하세요인데 제가 이거를 이제 찍었습니다. 자, 근데 이거는 제 동생하고 한번 거래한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제 동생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한번 현질을 해볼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거 집 일단 잠깐만. 잠깐만. 집 변경한 다음에 뭘로 할까? 뭘로 할까? 내 로벅스가 몇 원 있지? 다음 잠금 해제. 잠깐만. 지금 수령. 230. 잠깐만. 잠금 해제. 집 변경한 다음에 축구 경기장? 뭘로 할까? 로벅스 있는 걸로 해야 되는데 뭘로 할까요? 진짜 요거는 스쿨 병원집? 최고 귀빈집? 다음. 오케이. 지금 수령. 잔액.
어? 이거 나왔다. 야, VIP다. <laughs> 자, 오늘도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충파! 어? 뭐라?